짜잔! 자, 기필코 구독자 여러분, 제가 어, 오전에 이제 전산 업무 다 끝내놓고 일 시작하려고 하니까 벌써 점심때 다 됐네요. 여러분들 에이에스 처리하고 이러면 시간이 많이 갑니다. 유튜브 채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저는 뭐 열심히 홍보한다 해갖고 별로 홍보가 안 돼. 그리고 막 잘 팔려고 이렇게 해도 잘 안 팔리는 것 같아요. 이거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는 내 하고 싶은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있잖아요. 재밌게 그냥 어, 이 사람 그냥 이야기 들으니까 시간 때우기도 좋고 뭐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사람 사는 이야기니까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사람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하니까 요즘엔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오늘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결국 여러분들 뒷담화예요. 뒷담화인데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이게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삶에서 직업이나 이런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사연이 있고 이야기들이 있듯이 또 여러분들 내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느끼고 어떤 일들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그런 이야기 재밌게 들으면 아, 사람 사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아, 이 사람도 별거 없고 <laughs> 내하고 똑같이 아, 이렇게 소위 이제 뺑이 치면서 살아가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그래갖고 그런 게 즐거운 것 같아요. 이야기 해줄 수 있는 거, 이 내 채널이 있는 거. 오늘은 저기 라켓박스 판매하는 이야기 한 편 해드릴게요. 오늘은 제발 안 길게 짧게 좀 끝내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박스 알죠? 기필코 박스 접으면 테니스 하시는 분들도 사요. 테니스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대각으로 넣으면 한두 자루씩 들어가거든요. 자, 이걸 어, 요게 이제 다섯 개 묶음으로 팔아요. 지금 오늘은 이제 카페 회원님이 봐봐요. 이게 이제 열다섯 개 묶음이에요. 요거를 wrapping을 해가지고, 여러분 이거 열다섯 개 wrapping 하려면 진짜 허리 아파요. 이게 내가 막 우리가 기업이나 공장이 아니잖아요, 제가. 그러면 이 열다섯 개를 들고 wrapping을 이렇게 이렇게 막 굴리는 거야, 이렇게. 그럼 진짜 힘들거든요. 그런데 뭐 당연히 돈 벌려면 힘들겠지. 근데 이거 얼마 남겠어요? 이삼천 원도 안 남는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해요. 내가 왜 이거를 출시하려고 했는지 알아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세요. 내가 이걸 왜 팔려고 했을까? 이게 돈이 되니까? 절대 돈 안 돼요. 이거 안 파는 게 나아요. 그리고 요즘에 아예 쇼핑몰에 또 없앴잖아요. 쇼핑몰에 없어진 이야기 또 하나 해드린 거예요. 어제는 그거 그리피팅 때문에 빡 돌아가지고 제가 이제 쇼핑몰에서 없애버렸잖아요. 이거 안 팔아도 된다고. 예, 그런 것들이 왜 내가 출시하려고 했냐면요. 여러분, 제가 그 동호인 출신이잖아요. 표현이 좋게 들릴 수도 있고 안 좋게 들릴 수도 있는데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들 마음을 잘 알아요. 제가 때때로 이제 집사람한테 확신에 차서 어떤 아이템 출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그 누구보다도 내가 배드민턴에 미친 놈이었고 그 누구보다도 일반 동호인들의 마음을 잘 이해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동호인들이 또는 최소한 저는 여자는 잘 이해를 못해요. 우리 저기 구독자도 그렇고 카페나 내 상품을 쓰는 사용하는 사람들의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가 다 남자거든요. 물론 뭐 경량 라켓 이런 것들이야 여성 유저들이 있지만 여성 유저들도 제가 볼 때는 다 남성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성향이. 하여튼 그래요. 저는 절대적으로 이제 남자 구독자나 그 유저들이 대부분인데 그 남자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이해한다고. 그래서 이 박스 중고 거래할 때 진짜 스트레스 받거든요. 라면 박스나 이런 거 구해와가지고 칭칭칭 완전 거기 폐지 수준으로 해갖고 보내고 할 때 이런 게 꼭 필요하다고 저는 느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러니까 엄청 포장 좀 멋있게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을 생각해가지고, 동호인의 마음을 생각해갖고, 내가 나중에 사업체 조금 더 이렇게 규모가 되거나 여유가 있을 때 이 박스를 많이 만들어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중고거래할 때 사서 쓰도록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남자들이나 대부분의 그런 동호인들은 이거 라켓에 대한 호감이 너무 많다 보니까 호기심이 그러니까 많이 중고거래를 하게 되고, 거기에 이게 꼭 필요하다고. 돈을 떠나서 그냥 그런 마음을 아니까 나는 여러분들의 그런 틈새 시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런 거 이제 좀 챙겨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걸 팔기 시작했죠. 아, 긴 시간이 됐어요. 그리고 약간은 또 이런 것도 있겠죠. 이 박스 자체를 구입하면서 어, 마침 맞네 이 박스, 이렇게 하다 보면 어, 기필코 배드민턴 연구소 이래갖고 한번 들어오기를 또 바랬던 마음도 솔직히 있었었어. 근데 그거는 내가 볼 때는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걔들은 여기 구입하시는 분들은 내 카페 절대 가입 안 해. 그냥 온라인에서 사고 내하고 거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 박스만 필요한 거예요. 어, 그래, 그런 걸 한 육, 칠 년 지나면서 <laughs> 느끼게 된 거죠. 그 때문에 이렇게 판매 금지를 그래 한 이유도 조금 있긴 있겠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래 이런 아주 좋은 마음으로 판매를 했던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이제 다섯 개씩 묶음으로 해갖고 사면 열심히 이쁘게 포장해갖고 랩핑도 진짜 많이 해요. 그래갖고 그걸 돈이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필요한 사람에게 누군가에게 준다는 그런 이런 장사의 마음이 있잖아요. 약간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덜 아마추어 같은 느낌. 아직도 이 솜털이 남아있는 그런, 그런 느낌으로 장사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점점 따라가고, 어, 내가 돈 벌러 여기 나왔으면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이런 것들은 안 파는 게 맞아요. 그 시간 대비해 가지고 내 노동력 대비해 가지고. 근데 이제 계속 팔았던 거죠. 그냥 아유 그래도 누군가는 필요하고 누군가는 너무 좋아하시니까 팔았는데 이제 이벤트가 발생하겠죠. 어떤 일이 생기느냐. 계속 트집을 잡는 거예요. 아, 이놈의 트집 때문에. 그러니까 쇼핑몰 판매보다는 지금은 이게 지금 나가는 이유가 뭐겠어요? 쇼핑몰에 없애면 꼭 필요하거나 절실한 사람들은 카페에 들어와요. 또는 전화를 해와요. 전화해와가지고 아, 이거 잘 팔리던 거 내가 정말 잘 쓰고 있었는데 사장님 이거 이제 안 파시는 거예요? 하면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너무 트집 잡고 크레임 걸고 반품 환불 요청 많이 들어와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그러면 이제는 살 수 없는 건가요? 제가 살 방법이 없나? 이렇게 이야기를 나오거든요. 자, 요렇게 대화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어지간히 흠나도 그냥 쓸게요. 내 트집 안 잡을게요. 팔기만 파세요. 이렇게 <laughs> 되잖아요. 어쨌든 간에 살짝 내가 우위에 있잖아. 또는 이 사람이 나를 이 돈 버는 어떤 그런 하위 개념으로 이렇게 내려다보는 느낌은 아니잖아요. 딱 요게, 요게 딱 이 대등해지면 거래를 하죠. 아, 그러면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글 남기시면 내가 드릴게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카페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걸 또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팔면 어떻게 보면 내 편하려고 이런 식으로 장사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럼 어때?
예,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못하는 놈이 바보지. 할 수 있으면 장사를 좀 더 편하게 하거나 좀 더 신뢰감 있게 할 수 있는 쪽으로 계속 이끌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 보고 욕하는 사람들 좀 내가 볼 때는 조금 경쟁력에서 좀 떨어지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떻게든 자기 경쟁력을 높여가지고 이 사람들이 존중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사를 하는 게 서로에게 만족도가 높고 계속 그 고객을 이끌어갈 수 있는 거지, 아이 고객님, 아이 고객님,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보면 그냥 좀 속된 말로 꺼져, 니 같은 건 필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탁 이렇게 받아줘요. 딱 받아쳐줘요. 예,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이렇게, 어, 솔직히 말하면 내가 좀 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제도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아우 이야기하려면 끝도 없는데, 근데 이제 쇼핑몰에서 팔고 나니까 이게 돈 얼마 남는다고 다 해도 이거 육천 원, 막 다 남도 육천 원이에요. 이거 막 포장 열심히 해갖고 다섯 개. 그러면 이제 이렇게 두 개씩 사도 만 이천 원이야. 자, 그걸 보냈는데 트집을 잡는 거예요. 트집 잡는 게 뭐 여기 좀 찍혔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뾰족한 곳에서 좀 들어갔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솔직한 마음은, 하, 그거 그냥 좀 쓰면 안 되나? 야, 그거 갖고 트집을 잡나? 박스라는 게 가다 보면 좀 이렇게 흠이 날 수도 있고 눌릴 수도 있는데 그거 갖고 가나? 이제 이 마음은 이런데, 이거 우리 카페 회원들한테는 이렇게 이야기해도 돼. 이, 이 서로 친분이 있고 어느 정도 믿음이 있으니까, 아, 그, 그 쓰면 안 되겠습니까? 아, 그래, 카페 회원들은 그런 이야기 자체를 안 해. 그냥 구멍이 좀 났어. 이렇게 막 송곳으로 이렇게 막 배송 중에 푹 쑤시켰어. 그러면 그냥 이거 테이프 하나 발라갖고 그냥 쓸 사람들이야. 어, 왜 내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 가다가 그렇게 됐는데 이게 어떤 중고거래할 때 라켓을 보관하고 이동시키는 데 있어갖고 치명적으로 뭔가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쇼핑몰에서 사는 사람들은 약간 그 뭐냐, 이게 다 쿠팡, 쿠팡 덕분인지도 모르겠어요. 이 반품 환불에 대해서 되게 예민하고 쉽게 결정을 해요. 물론 기필코 쇼핑몰은 정말 반품 환불 안 되는 거기 그런 스타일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연락을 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차라리 연락이라도 해오면 고맙겠어. 사장님, 이거 뭐 도착했는데 좀 이거 뭐 험한데 물건이 또 사진 찍어갖고 그럼 보내드릴 테니까 이 좀 봐주실래요? 이렇게 되면 또 대화가 되는데, 쇼핑몰에서는 딱 대놓고 이제 이거를 이제 열 박스를 제가 이렇게 딱 보내준 거예요. 포장 열심히 해가지고. 근데 자기가 이제 충격이 있었고 이제 흠이 있었대. 그러면 전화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보내달라 또는 그 부분에 돈을 빼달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쇼핑몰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냐면 이거를 반품 환불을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회수하게, 이건 상품 하자니까 내가 보내는데 배송비가 삼천 원 넘게 들죠. 그래서 반품 환불을 때린단 말이야. 그러면 다시 돌아오는데 또 삼천 원 넘게 들죠. 그리고 나서 다시 그거를 보내온 걸 갖다가 그 하자 있는 것만큼 빼고 그걸 다시 해갖고 다시 보내래. 그럼 난 다시 삼천 원이 드는 거죠. 박스 하나 팔면 배송비가 더 들도록 이런 식으로. 그래, 그런 식으로 처리를 딱 하는 순간에 너무 좀 화가 나는 거예요. 아, 박스 이거 얼마나 거 나도 이렇게 돈 안 되는 거 누구 생각해갖고 파는데 이거 몇 개 하자가 나고 좀 흠이 나면 난 솔직히 전화를 해오길 바랬거든요. 전화해가지고 뭐 상황 이렇다. 그리고 나서 뭐 그냥 쓰는데 크게 지장 없으니까 다음에 좀 더 조심해달라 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이야기만 해도 끝날 수 있는 거고, 안 그러면 이거 이런데 좀 봐주실래요? 해가지고 요거만큼 새로 보내주든지, 그럼 대부분 다 돈을 빼주면 되죠. 예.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나 솔직히 좀 싫었었어. 근데 이거는 판매자로서 태도에 대해서 또 물건 늘어줄 수 있거든요. 아니, 내가 돈 주고 샀는데 물건이 있다고 도착했는데 니는 이 갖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그런 말을 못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택배기사 물건 늘어줘야 돼. 우리 택배기사는 얼마나 개고생하고 있는데 내 상냥하게 웃으면서 사장님 사장님 하는데 그 사람한테 이거 신이 가는데 이게 찢어져가지고 돈 얼마인데 니 돈 물었네, 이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그 기사님이 내가 필요할 때 어, 집하장에 들어가다가 다시 나와갖고 한 번 더 싣고 가주실 수 있냐부터 시작해갖고 우리가 이렇게 찬스처럼 힘들 때 서로 도와가면서 한 번 더 배려해 줄 수 있는 건, 이런 거는 내가 그 사람들한테 고지고대로 시스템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다 물고 늘어지지 않거든요. 이런 건 내가 다 감수하고, 맞잖아요. 이거 하려면 또 일이 더 길어져. 그렇게 이제 그 상황이 딱 발생했을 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인생이 그것밖에 안 돼갖고 화가 그렇게밖에 나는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집사람도 또 의논을 하지. 왜냐면 나는 이 너무 이제 사납게 또 이렇게 돌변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보 이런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럴 것 같으면 그 저도 이제 여러분 그냥 마냥 당하고 있지는 않아요. 뭐 열 개를 보냈는데 그 중에서 세 개 정도가 구멍이 났는데 그럼 다 확인을 해봤느냐? 그것도 아니야. 그냥 반품 교환 먼저 때려 놓는 거예요. 그러면 알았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냥 나도 이제 우리가 다 이렇게 니만 공격할 수 있나? 나도 공격할 수 있고 네가 좋게 나오면 나도 좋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내 이거 뭐 엄청난 고객이야. 이 사람이 오래됐으면 내가 한 번 더 참거나 또는 많은 돈을 내한테 지불했으면 내가 한 번 더 참을 이유가 있지만 생전 거래도 없는 사람이 박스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내가 굳이 두 번, 세 번 참을 이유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든 거죠. 그래갖고 그러면 그 사람이 이렇게 이제 시스템상으로 계속 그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이제 글 적어갖고 반품을 때리니까. 그러면 내가 그거를 그대로 받아가지고, 그대로 받아갖고 전액 환불해주고, 그 배송비 있잖아요. 뭐 보낸 배송비, 내가 다시 회수하는 배송비, 그 상품 잘못이니까 네가 다 부담해야지. 이런 식으로 클릭 클릭해갖고 나한테 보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알았다. 그 뭐 왕복 배송비 육천 원, 칠천 원, 그 뭐 죽는 돈도 아닌데 내 이 감정에 비하면 그 돈은 돈도 아니니까 내가 그냥 회수해가지고 딱 환불해주는 순간 바로 그 상품을 내려버려야 되겠다. 이 인간이 다시는 못 사게, 이런 인간들이 못 사게, 이제, 이제 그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대비를 하고 있고, 사람이 점점 이렇게 된다니까. 어느 정도 인간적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얄짤없이 행동하면 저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되니까 그 사람이 다시 전화를 해오는 거예요. 전화를 해가지고, 아, 자기도 이제 박스가 필요하긴 한데, 그래 내가 물었지. 그 있듯이. 그러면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됐다. 전화를 먼저 하시지 왜 반품 환불부터 걸어놔가지고 택배기사가 다시 거기 회수하러 가도록 만들고, 그래놔놓고 지금 와가지고 다시 자기가 이제 다시 이렇게 구입 확정 누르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미 반품 환불 해갖고 진행되고 있으니까 시스템이. 그걸 또 전화 오는 거예요. 그냥 그 몇, 그 몇 박스만 환불해 주시고 그냥 제가 쓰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 가지고 이거를 몇 날 며칠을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게 재밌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 상황 있잖아요. 뭐 어느 정도 부서졌고 어느 정도 찢어졌고, 내가 볼 때는 큰 문제 없는 것 같은데, 음, 근데 뭐 또 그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래갖고 그 돈을 환불해주고 이제 정리를 하고 나서 이제 상품창에서 없애버렸어요. <laughs> 진짜 웃기죠. 여차하면 없애고 여차하면 없애죠. 어떻게 보면 이러다 보면 쇼핑몰에 남아있는 거 없겠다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아, 참 장사가 이렇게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참 별거 아니죠. 이 포장해가지고 어제도 이제 열다섯 개를 주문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이제 카페에서 꼭 필요하시니까 이제 주문하시다 보니까, 아우, 저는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막 크게 왁 찢어져 가지고 막 포장 안 될 정도 아니면 저는 다 쓰니까 기필코님 그냥 팔기만 파세요 하면서 제가 그거 갖고 트집 할게요 이러면 저 나도 요 정도까지 포장해가지고 보내고, 나머지 그분들도 물론 진짜 심하게 이렇게 손상된 거는 제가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근데 여기 좀 눌렸어요. 여기 좀 찍혔어요. 야, 이씨, 밴딩에 있는 거 이거 잡, 잡아 들어 올리기만 해도 여기에 눌리거든. 아, 물론 그러면 여기다가 뭐 이렇게 뭐 박스를 한 장 더 댈 수도 있고 한데, 와, 그렇게 못 하겠는 거예요. 귀찮아가지고. 그래갖고 좀 싸게 해갖고 이렇게 팔고 안 남아도 팔고 하는데, 이런 일들 때문에 쇼핑몰에 상품이 계속 이렇게 없어지고 있는 추세예요. <laughs> 그랬습니다. 오늘 포장하면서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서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제가 속이, 아, 참 힘들어요. 포장하면서도 계속 그 사람 생각나는 거예요. 잊어버렸는 것 같아도 포장하면서도, 와, 이 새끼 진짜 내가 도저히 못 참겠네 이거는 싶어가지고 못 구매하도록, 구매 못하도록 또 이렇게 올려놓고, 몰라. 그러다가 또 나중에 또 마음이 풀리면 그래 내가 너무 심했어 또 내리고, 완전히 이제 이렇게 좀 또랑개처럼 그렇게 그런 감정의 기복이 있어요. 저도 장사하면서. 오늘은 이 박스 열다섯 개 포장하는데, 와, 옛날 생각도 너무 나가지고 막 짜증이 또 괜찮았을 것 같은 짜증이 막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박스 하나 파는데도 이렇게 일들이 많아요, 여러분.